안녕하세요, 모티베이션 레이입니다. 이번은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엉덩이 운동을 알려드릴게요. 집에는 보통 벤치가 없을 거예요. 그럼 소파에 기대서 할 수도 있고요. 벤치가 있으면 더 쉽게 할 수 있을 겁니다. 바로 한 발 들고 하는 hip thrust입니다. 양발로 할 때는 아무래도 바벨이 필요해요. 집에 있으신 분들은 쉽게 할 수 있지만 그 바벨의 무게가 증가할수록 집에서는 이게 올려서 운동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럴 때 운동 강도를 높이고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게 한 발 hip thrust예요. 자, 바로 어떻게 하는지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자세는 날개뼈 쪽, 등 쪽을 벤치나 소파에 기대고 목이 안 아프게 깍지 끼고 뒤통수를 잘 받쳐줍니다. 그리고 살짝 고개를 숙이고 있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발의 위치는 엉덩이 들어보세요. 지금은 이제 발이 너무 앞으로 나가 있어요. 조금 들어갑니다. 약간 들어가서 약간 수직에 가깝게. 하지만 더 들어가 보세요. 이런 식으로 무릎이 너무 앞쪽으로 나오면은 이 무릎의 압박이 커져요. 그래서 차라리 발이 무릎보다는 좀 더 바깥으로 나오도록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리를 하나 듭니다. 자, 다리를 들고 엉덩이 힘으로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올려줍니다. 그렇죠? 다시 한 번 더. 내려갈 때 들이마시고 올라올 때 내쉬고, 내려갈 때 들이마시고 내쉬고, 반복. 세 개만 합시다. 하나, 그렇죠? 둘, 하나 더, 셋. 자, 바로 내리고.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지금 제 아내가 여기 깍지 끼고 고개를 잘 숙이고 있죠. 자, 엉덩이 올릴 때 이게 뒤로 누우면 안 됩니다. 한번 누워볼게요. 올라올 때 뒤로 누워봐요. 그렇죠. 목을 뒤로 젖히면서 이렇게 누워버리면 이 허리가 젖혀지면서 허리가 긴장이 커져요. 다시 내리고, 그래서 약간 고개를 숙인 상태에서 몸통을 쪼고 올라갑니다. 네. 그래서 허리가 최대한 젖혀지지 않고 안 움직이게. 그래서 머리부터 골반까지는 한 박스로 움직이면 안 돼요. 하나의 막대기예요. 이렇게 움직이지 않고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자, 다시 한 번 더 허리가 젖혀지거나 움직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코어나 복근을 약간 쪼아주고 몸통을 긴장해주고 움직여야 돼요. 시소처럼 여기 축으로 해서 엉덩이랑 머리가 시소처럼 움직여줘야 됩니다. 지금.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다시 이쪽 발 듭시다. 이쪽 다리 들고 있는 다리 보세요. 자, 내려갔다 올라갔다 할 때 이쪽 다리는 고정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 안 돼요. 우리는 지금 엉덩이 운동을 하는 거지 이쪽 허벅지 앞쪽이나 복근 운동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하는 동안 들고 있는 다리도 고정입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는 들어보세요. 이쪽 다리만 듭시다.
이쪽 이 부분인데, 자, 내렸다가 올렸다 해보세요. 뒤꿈치를 들어볼게요. 이렇게 하는 분도 있어요. 자, 다시 한번 내려갔다가 뒤꿈치 이렇게 들어 올리는데, 이렇게 되면 종아리가 긴장이 돼요. 또는 허벅지 앞쪽도 긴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항시 발 쪽은 발가락 쪽에 힘을 실으면 안 되고 뒤꿈치 쪽을 살짝 눌려줘야 됩니다. 그러면서 엉덩이로 밀어 올리고, 네. 이런 식으로. 그렇죠. 배 끌어당기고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올라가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생각보다 어려운 거 없죠? 쉽습니다. 하지만 이게 강도가 꽤 높아요. 체력이 약한 분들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쉽게 하냐? 한쪽 다리를 이렇게 올려보세요. 이렇게 반대로 볼까요? 이렇게 다리를 올리고 하고, 이렇게 하면은 강도가 엄청 약해져요. 어때? 쉽지? 이렇게 하면 쉽습니다. 체력이 약한 분들은 다리를 한쪽으로 올리고 하면 되고, 이제 어느 정도 체력이 좋은 분들은 한쪽으로. 그리고 더 체력이 좋다 그러면 이 위에 덤벨을 올리고 강도를 높여서 하셔도 돼요. 집에 덤벨 한두 개쯤 있을 거예요. 그러면 배 위에 올려놓고 운동 강도를 올려주면 됩니다. 크게 어려운 건 없죠. 이런 식으로 집에서도 쉽게 엉덩이 운동을 한번 해보세요. 한 발로 하는 힙 쓰러스트 크게 어려운 점은 없죠. 세트나 횟수는 자신의 체력에 맞게 해주면 됩니다. 제가 티칭을 한 경험으로는 체력이 약한 분들은 6개, 7개도 버거워 하시고요. 체력이 좋은 분들은 15회 이상 그냥 쉽게 하세요. 세트 수도 3세트 이상으로 하되 쉬우면은 5세트 정도까지 해도 상관없습니다. 자신의 체력에 맞게 무게를 올리든지 세트 수를 늘리든지 횟수를 늘려서 운동 강도를 조절하시면 돼요. 반대로 체력이 약한 분들은 한쪽 다리를 올리거나 횟수를 줄이거나 세트를 3세트 정도만 해서 체력에 맞춰서 운동 강도를 맞춰 하시면 집에서도 쉽게 엉덩이 운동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